암호화폐 시장의 회복 가능성이 커지는 가운데 XRP, 도지코인, 트론이 솔라나와 경쟁하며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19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최근 XRP, 도지코인, 트론 등 3개의 암호화폐가 솔라나의 경쟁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XRP는 2.30달러 위에서 강한 매수세를 보이며 2.40달러 저항선을 돌파할 경우 2.60달러에서 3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소송 결과가 긍정적으로 마무리될 경우 XRP 가격에 강한 상승 모멘텀이 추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지코인은 0.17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최근 1억 1천만 도지가 매수되는 등 대형 투자자의 유입이 늘고 있습니다. 체인 활동 증가와 ETF 관련 논의가 지속되면서 도지코인은 단기적으로 강한 반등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론은 솔라나 네트워크와의 연동 발표 이후 5% 상승해 0.24밀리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기술을 활용한 확장으로 트론의 거래 속도와 효율성이 향상되며 향후 생태계 확장이 가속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XRP, 도지코인, 트론이 솔라나를 대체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며 시장이 반등할 경우 이들 코인이 단기적인 수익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